오늘은 한 달 전에 샀던 쿠로미 블럭 하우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하우스부터 미니카까지 다른 친구들 시리즈도 있대요. 만들기 시작! 순서대로 블럭을 만들어주면 돼요. 1번 블럭부터. 블럭이 꽤 많아요. 쿠로미부터 만들어줄 거예요. 미니카까지 완성! 점점 어려워지기 때문에 사진을 한 번 더 봐줬어요. 뚝딱뚝딱 기초 완성! 쿠로미 이름도 달아주었어요. 집 만들기 시작! 2번 블럭도 알록달록하네요. 내부를 만들어줄 건데요. 장식품들을 우선 만들어서 자리에 맞게 배치해줄게요. 똑똑! 문을 열고 닫을 수도 있어요. 소품들이 정말 귀여워요. 이제 마지막 지붕을 만들어줄 거예요. 내부 완성! 쿠로미 지붕도 만들고 하우스가 정말 예쁘죠? 알록달록하네요. 쿠로미 집 완성! 쿠로미의 반짝반짝 블럭 하우스가 완성되었어요. 잘 어울리죠? 미니카도 잘 움직입니다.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 안녕!